고마우신 하나님, 말씀 보기 힘들고 기도하기 어려운 중에도 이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이 새벽에 깨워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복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늘 우리를 유혹하고 현혹함으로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런 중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여전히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케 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오늘도 잊지 않게 해주시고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게 하셔서 주시는 말씀과 같이 날마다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인생의 또 다른 도약을 위해 준비하며 도전하려는 우리 수험생들과 청년들에게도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지혜 주셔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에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뜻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과 비전을 이루기를 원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성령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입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호라 느보여 그가 유린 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깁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그들이 루힛 언덕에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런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모압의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끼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론과 야사와 메아밧과 기랴다임과 벳가물과 벳브온과 같이요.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
애굽과 블레셋에 이어 오늘은 모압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이 자신의 큰딸을 통해서 얻은 아들의 후손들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과 모압은 항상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습니다. 한 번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 중에 모압에 머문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모압 왕 발락은 모압 여인들을 통해 이스라엘을 미혹케 해서 음행하도록 죄짓게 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은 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나 죽었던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모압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심판하시겠다고 합니다. 일 절과 삼 절에서 모압 땅이 점령당하고 파괴될 것이라고 합니다. 바벨론의 큰 세력은 모압의 북쪽에서부터 남쪽까지 모압의 온 땅을 그야말로 초토화시킬 것입니다. 이때 모압에는 많은 고통이 따를 것인데 사 절과 팔 절에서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있을 것이라고 했고, 혹시 도망간다고 해도 그 비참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때 모압이 심판을 당하게 되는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는데 칠 절에 보면 내가 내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압은 자신들의 업적을 무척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을 넘어서 그 업적을 무척이나 의지하고 의뢰했습니다. 마치 바벨탑을 쌓는, 쌓은 많은 인간들이 자신들이 이루어가고 있는 그런 업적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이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착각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또한 모압은 보물을 의뢰했습니다. 자신들이 소유하고 있는 많은 것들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였고 이를 매우 든든하게 생각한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부자가 창고를 지어서 자신이 거둔 많은 곡식들을 저장하고는 그것이 튼튼하게 생각해서 이 모든 소유물로 인해서 자신의 영혼까지도 평안하기를 바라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리고 모압은 그모스라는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모스는 전쟁의 신으로 그모스에게 제사하기 위해서는 사람을 산채로 불태워서 번제로 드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상 숭배는 특별히 고통을 유발하고 큰 죄를 행하는 그런 의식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는 매우 진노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압에 대한 그런 심판을 신속히 행할 것을 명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심판은 피할 길이 없습니다. 오히려 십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게을리하는 자에게는 저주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심판이 확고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심판이 있기까지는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지만 심판이 실행이 된다면 신속히 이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거둘 수 없는 심판으로 게을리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구 절과 십 절에서 모압은 비교적 평안한 지역에 있었기에 별다른 어려움이 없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평안함이 모압에게는 독이 되었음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압은 게을렀다라는 것이죠. 이 역시 심판의 대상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는 게으른 것이 무슨 죄가 되느냐라고 반문하기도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달란트 비유에서 받은 한 달란트를 그대로 땅에 묻어두었다가 가지고 온 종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 라고 책망했습니다. 그러면서 반면에 바울은 로마에서 권면하기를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믿음 생활을 할 때에 부지런해야 한다는 것이죠. 반면에 게으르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는 다시 한 번 더 그모스 우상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모압은 그모스로 인해 수치를 당한다고 했고 그모스를 의지함으로 우리는 용사요 전사다라고 하는 그런 모압의 교만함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과 십칠 절에서 보면 철저히 심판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때 그 심판의 범위는 십팔 절과 이십사 절까지 모압의 모든 성읍들이 파괴될 것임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결론하기를 이십오 절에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압도 블레셋과 같이 바벨론에서 완전히 멸망당할 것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입니다. 한때는 아름다운 지팡이로 불리던 그런 민족이었지만 그 죄로 인한 심판을 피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특히 모압의 두드러진 심판받을 죄의 특징은 교만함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은 거짓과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교만에 대한 성경의 증언은 한결같습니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이는 사람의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이것이 성경에서 증거하는 교만에 대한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것은 특별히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입니다. 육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금방 드러나는 사람이에요. 누구라도 보면 금방 알 수 있는 교만함입니다. 그렇지만 영적인 교만함은 매우 교묘합니다. 영적인 교만함은 때때로 남들이 알지 못하도록 겸손으로 포장되어 있기도 해서 오직 하나님만이 아는 교만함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균형 잡힌 부흥론이라는 책에서 다음과 같이 열 가지로 영적인 교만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첫째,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 신랄하게 비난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둘째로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결정에 대해 가혹하게 비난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셋째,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자기를 독특하게 과시하고자 하기 때문이라고 했고, 넷째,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하여서 자신을 다른 사람과 분리시키려 하기 때문임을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늘 자신이 남들보다 낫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는 자신이 남들보다 매우 겸손하다고 생각하고 매우 정의롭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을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늘 모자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늘 가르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러는 중에 다른 사람의 죄가 드러나고 결점이 드러났을 때 자신은 결코 그러한 죄를 짓지 않을 것이고 또한 그러한 잘못을 하지 않을 것임을 드러내면서 자신은 그런 죄와 결점과는 먼 사람이라는 듯 그렇게 매우 진지하게 그러나 거침없이 그런 상대에 대해서 비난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해할 수 없다는 듯 어떻게 그런 죄를 혹은 그런 결점이 있을 수 있는지 알 수 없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은근하게 책망한다는 것이죠. 또한 다섯째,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자신에 대한 반대와 공격에 대해 매우 예민하게 반응한다고 합니다. 이런 결과로 여섯째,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비난당할 때 비난당하는 일을 더욱 열성적으로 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자신은 결코 비난받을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늘 자신은 칭찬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자신을 반대하는 것에 참지 못하고 매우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이고, 비난당하는 일에 대해서는 자신이 옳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오히려 그렇게 비난당하고 있는, 책망당하는 그 일에 대해서 더욱 열성적으로 오히려 더 한다는 거예요. 자신이 옳다라는 것이죠. 또한 일곱째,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매우 자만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여덟째로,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자신이 주목받고 존경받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감사할 줄 모른다는 것이죠. 그렇게 아홉째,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소홀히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 상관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자신만이 최고로 드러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렇게 자신만이 당연히 두드러져야 한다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열 번째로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자기를 비난하는 사람과는 어떠한 대화나 토론도, 토론도 거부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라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얘기를 잘 듣지 않습니다. 귀로는 들을지 모르지만 그 마음으로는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전후 사정 얘기 듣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 사람에게 이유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왜 그런지 이유를 묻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혹은 들었다 해도 그것을 결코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자신만이, 자신이 얘기한, 얘기한 것만이 중요하기 때문이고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려는 것은 자신이 이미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 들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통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듣지 않, 않습니다. 따라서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자신의 귀가 닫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도 사실은 잘 듣지를 않습니다. 들을 수 없는 것이죠. 자신의 생각에 빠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자신이 다 알아서 잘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한 기도하지도 않습니다. 겉으로는 기도할지 모르지만 기도에 대한 목적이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미 자신은 다 잘하고 있기에 하나님 앞에 구할 것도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처럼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말씀과 기도 생활이 없습니다. 그 필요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누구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바로 저와 바로 우리들의 얘기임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영적인 사람이라는 그곳에 바로 우리의 이름을 넣어본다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인지가 깨달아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모압은 자신의 업적을 자랑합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이 너무나 든든하기에 아무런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자신들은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무엇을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교만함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전히 모압은 그 교만함에서 돌이킬 줄 몰랐습니다. 잘못했다고 하지 않습니다. 회개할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그 안에 교만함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이죠. 경고하는 말씀조차도 들을 수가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교만한 사람은 자신은 잘하는 사람이기에 상 받아야 될 사람이고 복받을 사람이라고만 생각합니다. 그렇게 이들의 기도에는 회개할 것이 없어요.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달라는 기도만 하고 당연히 받아야 될 복을 간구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는 겸손히 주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하고 하나님께 간구할 줄도 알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말씀과 기도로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는 더 겸손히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죄는 그 죄를 더하게 되지만 겸손한 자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고자 하는 자는 그 말씀 앞에 더 깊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족함이 더더욱 드러날 때마다 오히려 더더욱 하나님 앞에 잘못함을 구하는 가운데 성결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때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고 깨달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부족함을 알아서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함으로 날마다 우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사용되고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복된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과 같이 이 세상의 종말과 더불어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게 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자고하지 않고 겸손히 주의 은혜를 바라고 주의 도우심을 바라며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구원에 동참케 하시고 또한 겸손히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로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믿음의 승리를 이루게 하시고 주시는 말씀에 따라 또한 하나님의 복된 길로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